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빌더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가 코스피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 차트의 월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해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코스피 차트인데요. 오늘은 어니님께 좀 질문이기도 하고 편하게 좀 얘기를 나누면서 이 시장에 관련된 좀 조언 그리고 저희의 경험을 좀 나누려고 하는 거거든요. 일단 보면은 요즘에 어떤 생각들이 많냐면 시장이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조정이 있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도 있겠지만 이렇게 대세상승 구간에 들어갔을 때 과거에 이제 대세상승 기간 때를 보면은 뭐 이때는 한 오 년 정도를 그냥 쭉 올랐고 이때도 한 삼 년 정도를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못해도 한 삼 년은 가지 않겠냐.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 삼 년 정도 되는 때까지는 그렇게 크게 걱정할 일 없이 우리가 이제 호황기를 좀 누리는 게 맞지 않냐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또 그렇게 또 합리적으로 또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신고가인 거 이런 게 뭐가 중요하냐, 앞으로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들에 많이 좀 희망을 가지고 주식을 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저희가 이제 그동안에 시장은 뭐 예측할 수 없는 거다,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는 거다, 항상 이제 대비하고 대응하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거 이제 다 이해는 하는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해보면은 아, 내가 너무 지금 소극적으로 하면 안 되는 건가? 내가 좋은 기회를 놓치고 있는 건가? 한편으로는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운 감정도 있을 거란 말이죠. 어떤 자세로 우리가 주식을 하는 게 맞는지 우리가 좀 경험적으로 어니님은 과거에 어떠셨는지 뭐 이런 얘기도 해보고 편하게 얘기를 나눠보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어니님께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이제 한 삼 년은 가지 않겠냐, 앞으로도 계속 좀 당분간은 좋지 않겠냐라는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어니님 의견은 어떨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다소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는 못하겠는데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어 보여서 제 개인적으로는 삼 년 내내 상승장이 이어진다에 대해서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 되는 경우랑 안 되는 경우의 생각에 대해서 그냥 제가 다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네.
주식시장 자체는 기본적으로 실물경제, 거시경제나 미시경제, 아니면 글로벌 경기 뭐 이런 것들을 집약해서 표현되는 곳이 시장이거든요. 백 퍼센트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반영된다? 그렇지 않다는 거는 누구보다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뭔가 좀 꼬여서 반영이 되죠. 하지만 어느 정도는 기본적인 흐름은 반영이 된다. 이 포인트에서 이때 대세 상승이 만들어졌었던 원동력이 무엇인가로 보게 되면 이전에 아이엠에프였죠. 아이엠에프 이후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행위들을 하면서 이때 벤처, 닷컴 열풍이 불면서 시장의 유동성 호재가 들어섰었고 이때 굉장히 많은 투자랑 기업 정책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경기 부양을 이끌었죠. 실제로 이때 우리나라 경기가 많이 성장하기도 했었던 시기고 그게 많이 갔었죠.
그리고 이때가 다들 아시겠지만 리먼 사태이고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관련된 충격을 받았었던 그 시점이고, 이 이후의 대세 상승은 그럼 대세 상승이냐라고 하게 되면 사실상 악재 이후 원상 복귀 같은 거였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나 뭐 이런 부분이 조금 다소 주춤한 시장. 그러면서 많이 성장한 거는 맞아요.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세계적으로 이름 있는 기업도 생기고 뭐 여러 가지 경제 발전도 많이 이뤄냈고, 그냥 기본적으로 여기까지는 다 동의를 하는데, 여기서 지금 만들어지는 이 상승의 원동력이 무엇인가라고 봤었을 때 좀 물음표가 있는 거거든요. 솔직한 의견은 유동성 장세에 따른 유동성 호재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전에 나왔었던 평균적인 거래량을 완전히 뛰어넘는 유동성 시장이 만들어졌거든요. 즉 시장에서 매수하려는 수요 공급 원칙에서 수요자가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 지수가 끌어올려졌습니다. 그러면은 이 끌어올려지면서 각각의 기업들과 종목들의 주가의 가치는 올라갔잖아요. 그럼 거기에 상응하는 결과값이 나와줬느냐라고 하게 되면 물론 그런 기업들도 있습니다. 질병사태 이후에 오히려 수혜를 받아서 최고 실적을 달성하는 기업들도 있어요. 하지만 시장은 그런 한두 기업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평균값인데, 훨씬 더 많은 숫자의 기업들이 실물 경제는 어렵죠. 저는 그 부분이 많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수가 상승을 해서 지속적으로 탄력을 받고서 성장을 하려면은 이 들어온 유동성 장세 호재를 통해서 들어온 자금이 시장 안에서 순환이 돼야 되는데, 이 들어온 자금들이 언제든지 빠져나갈 수 있거나 아니면은 특정 기업들이 이제 거품이 껴서 고점이거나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 자금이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그게 시장 안에서 이뤄질지 시장 밖으로 나갈지 그 부분이 가장 걸림돌인 것 같아요. 근데 안에서 순환하기에는 우리나라 지금 경제가 굉장히 좋다라고만 말하기에는 다소 불안한 부분이 많이 있어서 그 부분이 제일 걸립니다.
그리고 이 각도가 너무 세요. 좀 이 얘기도 좀 하고 싶은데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는데 이게 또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도 좀 어렵지 않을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도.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제 고민해야 되는 거는 오를 것만을 가지고서 계속 한다. 그렇게 됐는데 만약에 안 오르면 어떡해? 그럼 안 올랐다가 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겠지. 뭐 그냥 단순하게 그런 희망을 가지기도 어려운 게, 저는 이제 이때쯤에 주식을 시작을 했거든요. 요때쯤이죠. 이 리먼 사태를 맞기 조금 전에 주식을 시작을 해서 여기 초반부에, 주식 인생 초반부에는 잠깐 좋았던 때도 있어요. 생각해보면 막 그냥 몇 개월 만에 막 백 퍼센트 되고 막 그랬던 수익도 막 내고 되게 소액이었지만, 근데 이렇게 쫙 이런 흐름을 맞으면서 돈을 잃었네? 그러고서 이제 다시 땄네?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서 날려먹은 걸요, 나는 여기 와도 회복이 안 돼, 이런 일을 겪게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나비 효과겠죠. 앞에서 너무 큰 걸 저질러 놔서 나중에 회복기에 오히려 이제 이게 기회가 돼야 되는데 나한테 이, 이 흐름이 기회가 아니라 나한테는 정말 무의미하게 오히려 자산이 삭감되는 그런 기간으로밖에 안 남는 거죠.
지수 회복하고 내 계좌는 무관한 그런 흐름. 그래서 지금 이제 만약에 그런 일을 겪게 되면 여러분들이 벌써 이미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여기서 잠깐 잠깐 조정하는 그런 와중에 나는 왜 회복이 안 되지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 어, 그렇게 되지 않게끔 하려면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지금부터 해야 되느냐, 결국은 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여기서 그 다음에 무조건 안 올라간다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는 거는 어, 그 얘기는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저평가되어 있는 시장이다. 기본적으로 분단 국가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기술이나 경제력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시장이다. 이 이야기도 맞고, 그 저평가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라고 하게 되면은 국내에서 자국민들이 주식시장에 대한 참여도가 저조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즉 유동성이 지금은 호재로 작용했지만 그 전에는 뭐랄까 신규 투자자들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마치 그들만의 리그이자 일반적 문화에서는 주식하면 큰일 나, 주식하는 사람하고는 결혼도 하면 안 돼, 이런 문화가 팽배했었잖아요. 시장에 대해서 워낙 부정적이라서 이 유동성이 회복이 안 됐었는데 그거를 지금은 풀어준 거죠. 풀렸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관건은 지속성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근데 솔직히 말하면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새로 들어온 자금의 체력은 어느 정도의 체력을 갖고 있을까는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럼 여기서 결론을 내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사실 모든 시장은 항상 그렇지만 오를 수도 떨어질 수도 있다. 이거는 이게 가장 정확한 팩트잖아요. 올라가기만 한다? 떨어지기만 한다? 올라갈 확률이 높다? 떨어질 확률이 높다? 이거 예측하는 거는 사실 무의미하고요. 백 퍼센트의 예측이 아니면 예측 자체가 무의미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언제 어느 때든 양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 양방향에서 하락에 대한 대비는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저라면은 그래서 더더욱 시장이 꺾인다고 하더라도 그 꺾여지는 시점에 대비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그 정도를 가지고 연속된 상승을 놓치지는 않는 정도, 딱 그 정도로 투자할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좀 잠깐 지울게요.
네.
여기를 좀 보면, 그러면 어니님은 이게 제가 이제 무슨 질문을 하려고 그러는 거냐면, 지금 시점에 하락에 대한 걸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지만 사실은 그거는 언제 어느 때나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 당연한 얘기를 하시지라는 얘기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면 요런 때쯤에 요런 때쯤에도 하락에 대한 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어디든 간에. 그럼 이때 하는 대비와 지금 하는 대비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요거까지 넣죠. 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 가장 담백하게 그냥 답변을 드리게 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전부 다 하락 대비 당연히 해야 됩니다. 언제 어느 때고 하락 대비는 해야 되니까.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하락에 대한 대비 정도는 점점 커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점점 커진다는 거는 실제로 투자자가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한다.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거, 현금 보유량을 늘린다. 뭐 요 정도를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그거 말고는 또 뭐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거는 매매의 템포를 늦춘다. 이거를 몰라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현금 보유량을 늘리면서, 예를 들면 일 번에서는 현금 보유량을 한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었으면 이 번에서는 오십 퍼센트로 늘리고 삼 번에서는 칠십 퍼센트로 늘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좀 달라요. 어차피 현금 보유량이라는 거는 지수 따라간다기보다는 자신이 계좌를 짜고 슬롯을 짜고 그 안에서 종목에 따라서 다소 케바케적인 요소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항상 잠식이 안 되어 있으니까 내 계좌 자체는 어떤 지수 흐름이든 간에 각각의 비중을 갖고 있지만 언제 어느 때고 현금 보유량은 항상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정상적인 계좌를 운영하고 있다면 시장이 좋던 나쁘던 간에 이게 기본 전제로 깔린 상태에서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의 가장 큰 다른 점은 저는 템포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공통점은 셋 다 템포를 늦추는 때입니다. 템포를 많이 늦추는 때예요. 운전을 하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브레이크에 발을 대고 있는 순간이죠. 템포를 다시 조금 푸는 거는 그 이유죠. 이럴 때죠. 일 번이 지나가고 나서 그럴 때는 템포를 조금 풀다가 다시 어? 아닌데 하게 되면 브레이크에 발 갖다 놓고 풀었다가 다시 브레이크에 발 갖다 놓고 요런 정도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속도의 조절이 꽤나 하락을 대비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에서 하락에 대응하는 차이는 뭐가 있냐면은 일 번은요, 사실 속도 조절과 현금 확보한 거 말고 기존 보유한 것들에 대한 관리를 제외하고는 딱히 많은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 번에서는 차이점은 뭐냐면은 이때는 같은 속도 조절이라고 하더라도 뇌동을 조심해야 되는 때고요. 종목으로 치게 되면 이때가 돌파 try, 요즘 말로 가자 자리가 될 수 있는 시점, 그걸 조심하면 되고, 세 번째는 욕심의 절제 시점인 것 같아요. 즉 삼 번에서 하락을 대비한다는 거는 매매를 하다 보면은 최근 매매에서 어려운 종목도 있지만 수익권인 종목들도 많이 보유하셨을 거예요. 커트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템포를 늦춘다, 이 얘기, 속도에 대한 얘기를 하셨는데, 뭐 저나 언니님 그리고 저희 영상을 보고 계신 저희 클럽의 회원분들 정도 되시면 매매를 비슷한 맥락으로 계속 해보니까 그거를 이해하겠지만, 그냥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뭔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왜 템포를 늦추면 여기서 그게 뭔가 좀 괜찮다는 거지? 뭐 예를 들면 여기에 현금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템포 빨리 하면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현금 별로 없으면 템포를 아무리 늦게 해도 별 의미 없지 않나? 또 이렇게 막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약간은 솔직히 말하면 경험이 필요한 영역인 건 맞고요. 여기서 속도를 조절하는 것 자체를 모른다라고 하게 되면은 되게 쉽게 말하면은 매수 조심히 해야 된다, <laughs> 뭐 이 정도 이야기인데 이 상황을 어떻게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단타 치지 말아라, 이거는 아닌가요? 단타를 좀 평소에 열 번 하던 거를 세 번 해라, 이러면 이제 템포 조절인가요?
이런 부분이 사실 저도 설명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단타라는 게 또 너무 다르고.
네, 행위를 가지고 규정하기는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은 그게 그렇게 하면은 설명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이해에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네.
어, 나는 단타 치는 걸 줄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닌가 보다라고 한 번쯤은 다시 생각해 볼 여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답을 딱 꼬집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팁을 드릴 수는 있다고 봐요.
제가 이거를 직접 설명보다는 그냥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서 자주 사용했었던 비유를 그냥 전달해 드리고 그 느낌을 한번 시청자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홍길동이 프리티 씨랑 소개팅을 합니다. 행복한 사랑을 꿈꾸면서 소개팅을 자리를 가졌어요. 근데 이때
동서양의 만남이네요.
아, 그러네요. 홍길동이가 어 나는 이 프리티 씨를 사진으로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꼬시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미리 막 많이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소개팅 당일날 가가지고 한 이삼십만 원을 써가지고 맛있는 밥, 분위기 좋은 밥을 먹고 분위기 좋은 디저트 가게에 가서 나를 어필해야지. 그랬는데 만약에 안 되면은 다음에 애프터 신청을 해서 그때는 더 세게 한 오십만 원 정도 써가지고 더 좋은 데서 더 좋은 만남을 가져가 봐야지 이러면서 현금의 흐름에 따라서 프리티를 컨트롤 하려고 생각을 많이들 하거든요. 제가 이 비유를 드린 이유는 딱 하나거든요. 지금 이 모든 생각의 결은 홍길동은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홍길동이 과연 소개팅 준비를 잘한 것인가, 이거를 정확하게 매매나 시장 준비에 갖다 대입을 해보시면은 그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홍길동은 자신이 짜놓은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시나리오에 프리티를 갖다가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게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서 설명드리는 포인트는 진짜로 프리티 씨의 마음을 얻고자 한다면은, 투자해서 괜찮은 결과를 내고자 한다면은 홍길동은 자신의 기준이 아니라 자신이 프리티 씨한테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자신이 시장과 종목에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프리티 씨는 변덕이 심합니다. 갑자기 엄청 느리게 걸으면서 어, 나 실 신어서 빨리 못 걸어 하면서 엄청 늦게 걷고 맨날 지각하고 늦잠 자서 나오고 게으르기만 한 것 같다가도 어쩐 날은 새벽같이 나와서 달려갑니다. 변덕이 죽을 듯이 변해요. 하지만 그러한 변덕을 자신이 맞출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전달이 됐을까요?
일단은 질문하시는 분들이 이제 제가 질문한 것도 그렇지만 이렇게 하면 되나요? 저렇게 하면 되나요? 이제 자기 계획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계획, 그 방법, 뭐 그런 전략, 전술, 그걸로 답을 내릴 수가 없다는 얘기이실 거예요, 아마.
네, 맞아요.
그냥 이거 빼고 요거 빼고 나 이거 어때요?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어때요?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그럼 뭐예요? 얘가 그거 싫어하면 땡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때 내가 현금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 되지 않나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앞으로 이 프리티라는 시장이 그걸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모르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그에 맞춰서 가야 되는 거고, 항상 전략을 생각함에 있어서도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지가 아니라, 아, 시장에서 내가 살아남으려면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겠다, 이게 그리고 그 대응도 되게 막 바뀌겠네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홍길동은 이런 보통 사람들은 한 개 또는 두 개의 전략을 세우고서 이게 완벽한 전략이길 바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다 다 껴맞춰서 이게 승률이 좋길 바래요. 왜냐? 쉽게 가고 싶으니까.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이 전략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고 하더라도 의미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프리티맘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이거 전부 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전략을 엿다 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전략을 세우는 게 아니라 내가 프리티한테 맞춰가는 전략을 세우는 게 맞는 거고요. 프리티한테 맞춰가는 전략을 세운다는 거는 결국엔 뭘까요? 한두 개 가지고 될까요? 절대 안 되죠. 수도 없이 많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왜냐? 프리티가 필요한 거를 꺼내서 줘야 되니까. 프리티는 변했는데 나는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을 가지고 있지 않다. 어떻게 될까요? 떠나가겠죠. 프리티를 계속 쫓아가서 옆에서 잡고자 한다면은 거기에 맞출 수 있는 전략을 계속해서 쌓아나가야 된다. 결국에는 이거 쌓아나가는 거다. 투자 훈련이란 이런 거고요. 여기서 때로는 이 카드를 꺼내서 써야 되는데 막 감정적으로 내가 이것까지 해야 돼? 하면서 쓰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마음을 훈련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때로는 떠나간 프리티를 잡기 위해서 이런 카드가 유효하구나 라는 전략 자체를 인지조차 못하는 경우도 많는데 그런 거는 배워서 채워넣는 거고요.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냥 저도 하나 이제 설명을 거들면, 이렇게 이제 쭉 올라간 시장 같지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엄청난 상승인 것 같지만, 그럼 이때 상승기니까 되게 공격적으로 했어야 되냐? 물론 맞는데 그것도 되게 누군가한테는 의미 없는 얘기죠. 예를 들면 여기에서 뭔가를 좀 삐끗했거나 내 종목이 뭔가 좀 안 좋아서 계좌가 잘못하면 잠식되는 그런 위험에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오히려 좀 덜어내면서 균형을 맞춰야 되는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분한테는. 근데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공격 안 했어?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이라면. 본인의 상황과 그리고 똑같은 그 시장, 좀 이렇게 예를 들면 좀 웃긴데 내가 <laughs> 잘생겼냐 못생겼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것도 다를 수 있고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는 거고, 전략이라는 걸 딱 그냥 틀에 박혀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할 수가 절대 없거든요.
너무 맞는 말입니다. 너무 맞는 말이에요. 이거 되게 쉽게 이야기하게 되면은 어, 배우자와 안 싸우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한두 줄로 요약해주세요. 절대 불가능한 영역이거든요. 자신의 배우자는 다 다르잖아요. 뭐 이런 느낌이라서 이거를 쉽게 간다라기보다는 한 가지 공통점은 있죠. 자신이 노력을 해야 된다. 뭐 요 정도의 공통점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노력을 할 가치가 굉장히 있어요. 제가 아까 이제 이걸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 기간을 날렸다 그랬잖아요. 그냥 날린 게 아니라 돈도 날리면서 이제 시간도 날리고 좌절감도 쌓고 <laughs> 막 그런 기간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아닌데, 뭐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되냐 다 똑같아요. 준비된 사람은 이 모든 과정에서 자산을 키워나갈 것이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결과가 좋기가 어렵다, 이 시장이라는 게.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 해야 되냐, 스스로를 준비시키는 것밖에 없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한 가지 정도의 팁은 그런 것 같아요. 뭘 해야 된다라고 알려드리고 싶지만 그게 참 어려운 반면에 요것만큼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흑백으로, 흑백 논리로 판단하지 말아라. 지금 시점에 뭐 해야 될까요? 어? 시장 떨어질 것 같으니까 시장 상승을 포기하고서 전부 다 현금화하면 될까요? 요런 거. 또는 시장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떨어질 거 생각 안 하고 계속 공격하면 될까요? 물 들어올 때 노저어야죠. 이런 거. 다 흑백 논리거든요. 뭐 아니면 도.
이렇게 말하면은 아, 그건 알겠는데 그러면은 돈을 잘 못 벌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돈 벌어요. 균형을 잡은 상태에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거부터 좀 오해를 걷고 들으시면은 들리실 거예요, 얘기가.
그게 참 그것만 이해해도 투자의 출발점에 설 수 있는데 지금 이야기 자체를 이해 못하신 분들이 참 많죠.
자, 오늘은 이거 좀 이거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 않나요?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시장이 이런 식으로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앞으로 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뭐 여기서 갑자기 막 쭉 떨어지기만 한다던가 쭉 올라가기만 한다던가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건 좀 느낌이 오지 않나요? 그러면 그렇게 변화무쌍한 시장에서 우리가 살아남고 살아남으면서 내 자산을 크게 크게 이제 키워나가는 전략이 필요한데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경험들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간에서도 뭐 느낀 것들도 많고 이 기간에서도 느낀 것들이 많겠죠. 근데 이제 준비가 안 돼 있었던 상황, 준비가 돼 있던 상황 이런 걸 놓고 보면 일단 계좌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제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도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제 그렇게 변화를 시켜드리고자 유튜브를 하는 거고, 이 유튜브 말고도 아까 이제 잠깐 언급했었던 클럽을 하고 있습니다. 클럽에 오시면은 어니스트님이 하는 모든 얘기들이 구름 위에 뭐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뭔가 좀 손에 잡힐 듯 말 듯한 그런 원론적인 얘기인지 뭔가 무슨 당연한 얘기인지 그렇게 헷갈리는 그런 모든 것들이 실제로 구체적으로 이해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왜냐면 그런 매매들을 계속 하면서 경험을 쌓아가고 어니님께 다이렉트로 코칭을 받으실 거기 때문에 클럽에 가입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 영상 하단부에 공지를 해놨거든요. 설명란에 보시면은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카페라고 검색을 해서 카페에 공지되어 있는 글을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는 생각 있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참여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